안녕하세요. 수강초 서당입니다. 아, 이제 항암도 한 이틀이면 아, 약을 좀 다 먹게 되네요. 어, 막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휴, 이번에 아주 항암제는 똑같은 함량에 똑같은 약이었는데도 많이 힘들었네요. 뭐 거의 뭐랄까 육 차까지 하다 보니까 몸이 그냥 상당히 힘듭니다. 체력이 많이 이제 소진이 돼서 어 그냥 뭐 체력이 안 딸려주는 것 같아서 아, 좀 많이 힘들었네요. 그래도 이틀만 있으면 항암도 끝나고 한 일주일 쉬었다가 또 한 다다음 주? 어, 다 이번 주는 이제 다 지나가고 다다음 주에 음, 또 병원을 가서 검진 후에 또 이제 또 새로운 처방을 받아서 또 이제 치료를 하게 되겠지요. 음, 체중도 좀 많이 빠진 상황이라 아, 많이 힘드네요. 그냥 이제 소화력은 조금씩 올라왔는데 어떻게 어, 이제 좀 영양 보충을 좀 충분히 해서 체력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만든 또 이렇게 좌대입니다. 좀 사이즈도 좀 괜찮고요. 통나무를 깎고 갈고 해서 만들었고요. 요것도 그렇고 요 밑에 것도 좌대입니다. 음, 총 한 여섯 개 정도를 만들었는데 한 두 개 정도는 선물로 좀 다른 분한테 드렸고, 그래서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여섯, 다섯 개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뭐 소일거리로 재미 삼아서 천천히 뭐 시간이 걸리는 한 있더라도 천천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완성이 되고 저렇게 사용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전시회나 이렇게 좀 뭐 특별한 행사가 있었을 때 이렇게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건 딱 편백나무로 만들었고요. 물 묻히고 나면 편백향이 아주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요 두 난초는 제가 몇 년 전에 한 삼 년 됐나? 아, 이렇게 땅에 심어서 키웠던 건데, 아, 이제 드디어 오늘 그냥 또 촉을 떼 가지고 요거는 한번 따로 키워볼까 하고, 음, 입변이거든요. 요 환엽변이고, 그래서 이 두 화분을 오늘 또 작업을 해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이 난초는 굉장히 후육질입니다. 아주 그냥 장단엽처럼 나사지만 없다 뿐이지, 음, 좀 상당히, 아, 후육질에 그냥 봐도 그냥 멋있는, 어, 그런 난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난에다, 난분에다 한번 심어 가지고 그냥 간혹 이제 방에서 한번 보려고 이렇게, 음, 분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백월도 깊고요. 가운데 꼭 이렇게 백월이 훤해 가지고 아직 꽃은 못 본 것 같아요. 어, 봄이면 꽃을 폈을 건데, 아, 꽃을 못 본 것 같아요. 약간 입변이기도 하고 약간 짝변이기도 하고 약간 산반을 내재한, 아, 그런 난초입니다. 틀을 쫙 보시면 어이구, 이렇게 나사지도 살짝 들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 손톱이 좀 이상하죠? 항암제 후유증으로 이제 피부가, 겉 피부가 바짝바짝 마르면서 이렇게 피부가 박리가 되네요. 그냥 요거는 항암제 후유증으로 이제 검게, 검은색은 아니죠. 그냥 밤색으로 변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약을 끊으면 원래 색대로 이렇게 다 돌아오더라고요. 또 가운데 손금선은 그냥 뭐 씻었는데도 이렇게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옆에 있는 난초는 완전 입변이거든요. 이것도 완전히 후육질에, 아, 키는 좀 작은 편이고요. 그래서 아주 이뻐서 요것도 한번 분작업을 해서 간혹 구경 좀 해보려고, 아, 좀 몸이 힘들 때 밖에 못 나가니까 방 안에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까 하고 이렇게 분작업을 좀 해봤습니다. 아, 또 다음 주면 또 추석 연휴가 또 시작이 되겠지요. 오늘은 또 시월, 구월의 마지막 날이고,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는데, 하여간 우리 유치님들 어, 구월 한 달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시월 달에는 휴일이 많으니까 아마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한, 뭐 잘하면 한 열흘? 일주일? 뭐 한 열흘 정도 뭐 휴가 같은 그런 휴식을 취할 건데, 또 이렇게 추석이고 가까운 친인척들 가서 이제 뵙기도 하고 성묘도 하고 이렇게 바쁜 시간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번 이제 체력을 봐서 아, 명절 때 또 우리 형제들 있는 쪽으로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아직 결정을 못 하고 있어요. 몸이 힘들다 보니까 또 몇 시간을 또 운전을 해야 되고 해서 지금 많이 고민 중에 있습니다. 하여간 구월 한 달 우리 유치님들 고생 진짜 많이 하셨고요. 또 시월 달 또 좋은 영상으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이, 그 맨날 아프다는 소리 징징 대가지고 또 힘들어 하실 건데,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음, 여러분을 한번 뵐까 합니다. 자, 수강초 서당이었고요. 행복한 연휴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수강초 서당이었고요. 자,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